안녕하세요. 함께하면 할수록 운이 좋아지는 정솜결입니다. 제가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을 하려고 하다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 육십 초 세안법이라는 걸 같이 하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어요. 음, 제가 조금 영상을 많이 못 찍었죠. 물론 기다리신 분도 있고 기다리신 분이 조금이라도 있을 거라 <laughs> 생각이 들어요. 이 말을 하는데 좀 멋쩍긴 한데요. 제가 올해 오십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마 면역력이라든가 피부 그런 저항력 같은 게 많이 그래도 그 사십 대보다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좀, 어, 크게 뭐 무리하거나 그런 건 없었지만 제가 운전이 좀 서툴거든요. 근데 밤 운전을 하면서 일을 하는 것을 하게 되다가 조금 밤 운전도 서툴고 운전도 서툴고 하면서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가 면역력이 다운이 돼가지고 대상포진에 걸렸어요. 그래서 되게 고생을 많이 했고 그 치료는 잘 됐지만 치료 후에도 사실은 회복이 다 상당히 안 되더라고요. 거의 지금 삼 주 이상 입원 치료 한 이 주 하고 삼 주 정도 사실은 많이 힘들어 했었거든요. 저랑 같이 올해 오십이 되셨던 친구분이라든가 아니면 조금 사십 대 중후반 된 동생들, 그리고 오십 대 나보다 나이가 많은 언니들, 그 대상포진을 그 주사를 받을 수 있는 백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알았는데 꼭 맞기를 권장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혹시라도 저처럼 이렇게 힘든 고비가 있을 땐 조금은 순환하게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고요. 요새 보면 육십 초 세안 되게 핫 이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돈 안 들고 하지만 열심히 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해봤더니 되게 제가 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세안을 하고 나면 피부가 되게 당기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똑같이 세안을 했는데도 그 세안법을 했더니 피부가 되게 촉촉하고 뭔가 당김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어디 방송에서 봤더니 그분 같은 경우는 지성 피부인데 피부가 되게 그 육십 초 세안을 하고 나서 시간은 좀 오래 걸렸겠죠. 피부 자체가 기름기가 많이 제거돼, 제거가 되고 모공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되게 컸었는데 그게 없어지면서 피부가 되게 깨끗해진 사례를 보기도 했었거든요. 저는 사용하고 있는 세안제가 약산성 세안제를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 그전에는 저는 뉴스킨에서 사용하는 비누로 사용하고 있어요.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바디바라고 해서 만 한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사용도 사실은 몇 개월 동안 할 수 있어요. 세안만 하고 그러면 한 뭐 칠 개월? 저는 한 일 년 정도 쓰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가격 대비 좋으니까 한번 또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이 제품이라도 꼭 사용해 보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최근에는 제가 홈쇼핑 매니아예요. 그래서 홈쇼핑에서 여기 제품에 있는 그 팩 제품을 사용하니, 사, 팩 제품을 사니까 클렌징 젤도 같이 끼워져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있는 클렌징도 약산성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이걸로 사용하고 있어요. 약산성은 여러분들 네이버 치면 자세히 나오겠지만 치, 저희 피부랑 가장 근접한 성분이고 피부를 보호를 해주는 그런 타고난 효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제가 아침 세안을 시작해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요. 그 이 손을 먼저 깨끗하게 비누로 씻어야 돼요. 아무래도 자고 일어나고 그러다 보면 또 얼굴이라든가 피부에 나도 모르는 그런 먼지라든가 그런 게 끼어 있고 밤새 그런 노폐물이라든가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손은 한번 깨끗이 세안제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냥 일반 집에 있는 비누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런 상태에서 여기 있는, 그러니까 세안제는 어떤 것도 상관은 없어요. 이왕이면 전 약산성을 쓰면 좋겠다라고 여러분에게 권하고 저도 사용하는 거라서 말씀드린 거고요. 젤을 손등에 이렇게, 어, 똑같이 늘 사용하는 양만큼 발, 이렇게, 어, 짜고요. 보통 우리, 어, 동전, 어, 백 원짜리 동전만큼 저는 짜요. 그리고 물을 여기다 넣고 이거를 거품을 내는 거예요. 비누든 젤이든 내가 가지고 있는 젤을 가지고 이렇게 거품을 내가지고 거품이 나와 있죠. 이걸 가지고 육십 초, 육십 초 동안 세안을 하는 거예요. 저는 나름대로 이걸 그대로 하진 않고요. 이마라든가 볼이라든가 턱이라든가 이렇게 먼저 해놔요. 그리고 나서 볼, 이마부터 눈썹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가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했죠. 그리고 내가 손이 조금 퍽퍽하게 메마르다 그러면 다시 물을 살짝 올려서 촉촉하게 거품을 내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타이머를 여기다 틀어놔요. 근데 보통 육십 초가 그렇게 길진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마부터 그리고 눈썹. 눈썹에 보면 우리가 보이지 않는 눈썹도 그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기 안에 노폐물이 되게 많대요. 그리고 눈썹을 잘 깨끗하게 아, 청소를 안 해주면 여기 안에도 모낭충이라는 벌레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볼록한 데도 꼭 눌러주고 턱. 그리고 아시죠? 우리가 보면 여기 앞에 표면만, 표면만 많이 이렇게 세안을 하는데 꼭 여기 끝에 있잖아요. 여기 머리카락 있는데 이쪽도 저는 여기 턱 있는데 여기도 같이 꼭 이렇게 씻어주거든요. 여러분들도 육십 초 이렇게 타이머 맞춰서 꼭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너무 육십 초 이상을 해도 좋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하면 되고요. 네, 세안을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제가 편집 기술도 없다 그랬잖아요. 그냥 여기서 저는 세안하고 나서 어떤 느낌인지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하고 한 번 더 깨끗한 물로 이렇게 세안을 하고 나서 저는 수건으로 전체 닦진 않아요. 꼭 여기 끝에, 그 헤어라인 끝에만 이렇게 수건으로 약간 손가락 힘을 주곤 하고요. 음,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톡 이렇게 스며들게 하는 편이에요. 되게 하고 나면 되게 촉촉하고 하고 촉촉하고 되게 퍽퍽한 느낌이 없어요. 꼭 여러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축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송결이었습니다.